시리즈 일 라스베이거스에서 만난 전설적인 가이드 제임스 보식. 라스베이거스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여행의 운명을 바꿀 한 인물을 만났다. 그는 하와이안 셔츠에 낡은 모자를 쓴 채 커피잔을 들고 그랜드캐년 투어 팻말을 흔들고 있었다. 저는 재임스 보식, 오늘의 가이드이자 지질학의 살아있는 전설입니다. 그의 말투와 행동에는 묘한 자신감과 유머가 있었다. 이 여행이 심상치 않을 것을 직감했다. 버스가 출발하자마자 그는 마이크를 잡고 본인의 열정을 쏟아냈다. 오늘 여러분은 단순히 돌무더기를 보러 가는 게 아닙니다. 이십억 년 전의 지구와 대화할 겁니다. 그의 설명은 과학보다 농담에 가까웠지만 묘하게 설득력이 있었다. 지구가 만든 레이어 케이크, 그랜드캐년을 보러 가는 겁니다. 그런데요, 그 케이크는 먹으면 이가 깨집니다. 버스 안에는 웃음이 가득 찼다. 과연 이 투어는 그냥 풍경을 보는 걸로 끝나지 않을 것 같았다. 이 그랜드캐년 지질학 스토리는 총 사 부작으로 구성되었으며 다음 시간에 시리즈 이 보식 아저씨의 지질학 농담과 박물관 탐방을 꼭 기대하셔요.